시청자분들 모두 안녕! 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오늘은 바로 음, 빌딩 온 파이어라는 그런 맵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어떤 맵이냐 하면은 어 게임 설명 안 읽어도 제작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이거 굉장히 쿨해. 하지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딩 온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나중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이 맵은 훈의 세 번째 command map입니다. 제작자분이 훈님이라고 합니다. 건축이나 스토리가 많이 미약하지만 즐겁게 플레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임 버전은 일 점 팔 이상입니다. 일 인용 플레이를 권장합니다. 기타 게임 설정은 게임 시작 시 자동 설정됩니다. 라고 합니다. 오케이, 아이템 설명. 필독. 이건 필독이라고 하네요. 이거는 열쇠는 금블럭에 설치하여 문을 열 수 있다. 중고나라에서 산 아이폰은 유리를 불 수 있다. 울타리? 울타리 빠르게. 나무니까 거미줄. 이거는 시속고프. 어, 철문을 불 수 있다라고 하네요. 이거는 울타리와 유리. 어, 망치가 다 불 수 있네. 망치가. 그 다음에 철장을 빠르게. 이거는 철장을 그냥 불 수 있다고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템 설명은 어느 정도 이제 끝났죠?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로다가 아스타트. 근데 왜 이렇게 말이 안 되지? 아, 어제 술을 마셔서 그런가? 어? 게임 설명. 이 게임은 불타는 건물을 탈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언제 나오지 또? 건물은 이십삼 층이며 여러가지 도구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비치? 배치 아니야? 아무튼 이 도구들을 잘 활용하여 안전하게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시간이 다 지나면 모든 건물이 불타게 됩니다. 건물이 불타기 전에 빠르게 건물을 내려가셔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음, 계속 불타나봐요, 건물이. 잠시 후 게임이 시작됩니다. 좋았어. 헤헷. 언제 시작되는 거야 이거? 오! 됐다. 뭐요? 어? 여기는? 그날 저녁의 일이었다. 나는 그 건물에서 일하고 있었... 어? 이거 뭐야 이거? 안 먹어지는데? 아무튼 나는 그 건물에서 일하고 있었다. 우연히 모든 주민들이 휴가를 떠나 집을 비웠고 나는 건물 꼭대기에서 창고를 정리하고 있었다. 여기가 건물 꼭대기 창고인가봐요. 물건 더미 위에 비스듬히 세워져 있던 술병이, 이거 술병이야? 오호. 떨어, 떨어져 깨지면서 불이 붙었다. 어, 뭐야! 어, 뭐야! 뭐시여? 빌딩 온 파이어 훈의 세 번째 command map. 아, 빨리 시작해! 현기증 날 것 같아. 빨리 해! 빨리 해!
어? 삼? 어? 고장? 아, 이? 하원! 스타트! 탈출 시작. 자, 상자를 먼저 봐줘야 돼요. 이 불이 계속 거, 어, 뭐야 이거? 아이폰. 오, 이걸로 유리를 부술 수 있다고 하죠? 좋았어. 철장은 곡괭이. 이십이 층. 오, 이런 식으로 층이 다 돼, 돼 있네요. 유리 부수고 여기서 아이템 찾는 건가 봐요. 어자. 여기서 뭘 찾는 거지? 열쇠? 아, 열쇠를 찾는 거네. 그 블록에 설치할 만한 거. 좋았어. 빨리 찾아주겠어. 헛, 헛. 오오오오! 오, 열쇠! 그래도 파밍 좀 더 하죠? 혹시 모르니까. 아니다. 급, 급한데 빨리 갈까? 빨리 갈까? 빨리 가? 빨리 가자. 위험해, 위험해, 이거. 이렇게 이런 데서 계속 시간 지체하다가는 내가 죽을지도 몰라. 오케이. 없고. 뭐야 이거 울타리. 울타리는 나무 도끼지. 아, 돌도끼. 돌도끼는 아니면 금도끼. 이건 뭐야? 신속버프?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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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상자 아까 위에 있었는데 어디 갔어 상자? 봐주고. 오오, 도끼 도끼 도끼. 이걸로 울타리 부수면 되는 것 같은데요? 맞지? 이렇게. 오호, 좋았어! 자, 그러면 이십 층으로 가보죠. 이게 근데 층수가 꽤 높아서 이거 영상 되게 오래 걸리겠다 이거. 이거는 깰 필요 없죠? 오케이. 이거만 캐면 되니까. 오! 나뭇잎과 거미줄 잘 수 있다. 오, 가위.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그렇게 쓸모가 있진 않네요. 요게 아직까지는 가위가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좀 이따 쓰도록 할게요. 촉촉한 초코칩 이거 뭐야? 이거 배고픔 달아 혹시 여기서? 오, 열쇠! 오, yes! 오, yes! Go go! 잠깐만 좀 긴박해야 될 것 같은데? 긴박하게? 좋았어. 위험해. 나는 빨리 탈출해야 돼 여기서. 오, 도끼 도끼. 오케이 오케이. 이번 판도 열쇠를 찾아야 되네요. 전판은 울타리로 깰 수 있었는데 아깝다. 오케이. 다 봐주고. 오! 유리. 화장실. 오! 열쇠 열쇠! 오, yes! 잠깐만 여기도 한번 봐주고. 없다. 자, 빨리 탈출할게요. 열쇠를 얻었으니까. 일단은 조금 더 파밍하면 더 좋긴 한데 저는 그냥 열쇠를 얻으면 바로 그냥 나올게요. 네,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일단 이거는 미리미리 뚫어놓고 이렇게. 아, 안돼! 어, 하나 더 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쓰레기통 계속 봐주고. 근데 이제 쓰레기통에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것 같네.
여기, 어? 김치찌개. 어, 열쇠! 잠깐만, 요, 여기 보고 갈까? 보고 가자, 이거. 아니, 혹시 몰라. 안에 뭐 좋은 거 있을 수 있, 있잖아. 없으면 뭐 나가리지만. 오, 있다, 있다, 있다. 이거 안 챙겼으면 이득이지. 어, 이득이야. 가자, 가자, 가자. 야, 핫. 호. 오, 이제 이, 십칠 층입니다. 십칠 층. 오케이. 아, 나 너무 지금 긴박해, 지금 상황이. 그래서 말도 잘 안 돼. 큰일 났다. 어떻게 이거. 말이 꼬여. 뭐야, 이거. 김치? 뭐야, 이걸 왜 줘, 나한테? 일단 이거 미리 뚫어놓고 다 봐줍시다. 뭐야, 나이프? 칼, 철문을 불 수 있다. 음, 근데 이거 아까 그 금블럭 옆에 있는 그 탈출하는 문 있잖아요. 그 철문 아니었어요, 님들? 그럼 그냥 뚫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열쇠다! Oh, yes! 이걸로 나는 되는데 이거 철문이네? 와! 야! 아! 야! 야! 큰일 났다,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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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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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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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잠깐만, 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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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깜짝 놀랐다, 방금! 어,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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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지금 이럴 때 아니야. 아. 어, no, 어, 시, 어, 어, 뭐야, 시속, 어, 시속. 빨라져야 돼, 나 지금. 아, 너무 위험하다, 진짜. 어, no. 잠시만요. 제발 열쇠 좀 주세요. 제가 부탁드릴게요. 오, 칼이다! 뭐야, 이걸 왜 줘, 나한테! 열쇠다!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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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발요. 빨리 좀 해주세요. 아, 제발요. 아, 지금, 지금, 진짜, 야, 나, 아, 나, 아, 제발. 지금 불 나 쫓아온다고! 어씨. 아, 잠깐만. 나 이거 빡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 못 깰 것 같아, 빡게만 하면. 오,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나이프. 열쇠는 없고. 어, 뭐야. 아, 이게 왜 줘, 이걸 나한테! 이런 쓸모적이 없는 것들 나한테 왜 주는 거야, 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오케이. 열쇠. 오케이, 나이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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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탈출, 탈출. 뭐야, 이제. 십사 층, 십사 층. 오케이. 뭐야. 이거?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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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가위, 가위, 가위. 뽀뽀뽀뽀. 오케이. 삼다수면 충분해. 부 바꿔주고. 이젠 욕실까지 생겼네요? 상자. 없다. 아, 열쇠 빨리! 열쇠 어딨어? 아, 제발. 열쇠 좀 주라! 야, 나 힘들어, 진짜. 열쇠, 제발. 어, 열쇠! 열쇠! 어, 열쇠! 나, 열쇠! 뽀뽀뽀뽀뽀뽀뽀. 좋았어. 이제 몇 층이야? 십삼 층! 님들! 이제 거의, 거의 다 탈출했어요. 반 정도 탈출했어. 오케이.
아, 뭐야, 씨. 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니란 말. 오, 나이스. 나, 나이스 가위. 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니란 말이야 지금. 진짜 위험해. 위급해 지금. 어디야? 여기? 여기다. 오케이. 오, 아이템. 아이템 없어? 아, 상자구나. 아, 나, 나 지금 너무 급해 마음이. 아, 잠깐만, 나 지금 어떻게 하지? 아, 방금. 아, 잠 이거 이거. 오케이. 부수고 유리를. 제발 열쇠야 나와라. 아, 개, 개껌을! 개껌을 화로에 왜 넣어, 멍청한 자식아. 죄송합니다. 절, 어? 펭귄 고기? 특이한 식성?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열쇠. 오케이, 오케이. 열쇠. 아, 열엄마. 빠빠빠빠빠빠. 아이씨. 캐주고. 됐다. 어. 밤 몇 층이었지? 못 봤는데? 부금 바꾼다고? 아, 몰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은 탈출해야 돼. 일단 빨리 열쇠 찾아야 돼, 이거. 와, 근데 지금 나 생각보다 빠르게 찾고 있는 거 아닌가, 님들? 이게 난이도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불이 안 닿인 거 보면 내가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 느낌 있어. 오케이. 오! 오! 저! 야, 열쇠! 열쇠! 열쇠 좋아요. 빨리 빨리 빨리. 열쇠. 됐다. 이제 몇 층이야? 오, 십일 층, 십일 층, 십일 층. 거의 다 왔어, 님들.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여기도 캐주고. 근데 욕실에는 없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아까부터 봤는데 욕실에는 잘 없어. 이게 아이템들이. 맞지? 욕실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이런 데 많을 것 같아. 이런, 이런 데. 이런 데 아이템. 오! 야, 열쇠다! 열쇠 찾았어! 오케이, 나이스. 근데 이거 뭐야? 미쳤냐? 드래곤볼 뭐야? 아무튼 뭐 이런데 드래곤볼 보관해 이거. 이상한 사람이네 이 사람. 좋았어, 나이스. 이제 십 층이겠지? 나이스, 십 층. 오케이, 가자. 아, 렉 걸린다 이거. 이거 맵이 이만큼 불이 많이 탔다는 소리겠지 이거? 그만큼? 이거 위험한 정 안되겠다 싶으면 이거 지금 제 인벤에 있는 모든 철칼로 그냥 철문 뚫고 가자 그냥 아예. 어, 너무 못 찾겠으면. 오케이? 아유 씨. 신속. 아, 신속 그냥 안 보고 할게요 님들. 얘 지금 좀 급해서 먹을 시간도 부족해 이거. 잠깐만, 여기가 원래. 잠깐만, 설마? 설마? 설마 사카? 에라이씨. 열쇠 제발. 야, 열쇠가 안 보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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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있겠지? 근데 아까 전파에도 여기 열쇠 있었던 것 같은데. 제발 열쇠, 열쇠야. 근데 열쇠는 상자에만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몰라. 아, 너무 급해. 나이프. 자, 이번 시즌 나이프를 사용해서 좀 캐도록 할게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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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나는 시간이 없단 말이야. 빨리 빨리 해. 오, 제발. 오케이 오케이. 고지가 눈앞이다.
호자 눈앞이야. 빨리! 아, 저 철문 더럽게 안 캐지네. 오케이, 됐다. 오케이. 구 층. 자, 드디어 한 자릿수로 왔습니다, 님들. 어, 아이, 가시. 거미, 오케이. 손도끼? 어, 뭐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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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이런 거에, 지금 치킨에 지금 눈이 멀 때가 아니야, 임마! 장돌아! 어? 치킨 탈출해서 먹자고, 지금, 어? 너 지금 여기 있다가, 어? 진짜, 어? 통구이 돼. 열쇠다! 어씨. 야, 방금 치킨에 눈이 팔려가지고, 어? 시선이 팔려가지고, 씨, 나 그거 될 뻔했다. 통구이 될 뻔했다. 뭐야, 어딨어? 가위, 오케이. 나이스. 근데 거미줄은 원래 칼로 캐야 잘 캐지지 않나? 아, 몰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잠깐만, 욕실에 상자가 있다는 건 있을 필, 어, 어, 없어? 있을 것 같더라, 뭔가 느낌이. 오케이. 없어. 아씨. 오, 있다! 가위. 근데 나 지금 그걸 찾아야 되는데? 열쇠? 열쇠야 어딨니? 열쇠야. 열쇠야 제발. 아, 비켜 거미줄. 열쇠, 열쇠. 잠깐만, 열쇠. 오, 열쇠다! 나이스! 잠깐만, 이, 이렇게. 오케이. 오, 근데 이게 도구들이 진짜 생각보다 많이 필요해. 이게 전부 다 내구도가 적어가지고. 자, 오케이. 칠 층. 뭐 biome이 바뀐 것 같은데? biome이 좀 바뀐 것 같아, 느낌이. 오케이. 봐주고, 봐주고. 오! 이거 철장 부술 수 있는 거 맞죠? 철장 여기를 부수라는 소리. 뭐야, 그냥 할 수 있잖아 이거. 열쇠 필요 없는데? 열쇠 필요 없잖아 이거. 육 층? 근데 여기는 안 좋은 것 같아. 여기는, 여기는 파밍 자체가 별로 안 좋나봐. 다음부터 여기 안 캘게요. 저기는 열쇠 없을 것 같아. 저기는 딱 봐도 그래. 어, 제발 열쇠 제발. 설마 없냐 여기도? 이런 개쓰레기 같은 욕실 다시 나나. 아, 저기는 진짜 쓰레기야 인간적으로. 뭐요? 철장? 설마 여기? 철장 있다는 즉슨. 어! 설마! 아씨. 아, 뭐야, 없잖아. 잠깐만, 저기? 저기 개삘인데 느낌이? 저 뭔가 느낌이 색달라? 느낌 있다 저기. 리얼로다가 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설마 열쇠가 있나? 소방도끼 좋고. 아, 열쇠는 없잖아. 아씨. 여기? 어! 여기다! 여기 있었어 열쇠가. 오케이. 더 빨리 캐게. 이거 쓰고. 아, 열어 마! 씨. 바빠 임마 형.
오케이. 자, 오 층이죠? 이제 오 층입니다. 여긴 안 캐기로 했죠? 여긴 안 캐고 일단은 이거 좀 아까우니까, 가위 쓰기 아까우니까 그냥 넘어. 아! 젠장! 아우 쉣! 오케이. 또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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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오! 이거 엄청 빠르게 탈출했다. 오케이. 열쇠 찾고. 자, 사 층이죠? 빨리 빨리 빨리. 오, 확실히 빨리 빨리 캐진다 이거는. 아, 나 지금 너무 급해. 근데 나 지금 아까, 아까부터 좀 빠르게 해가지고 그래서 조금 이제 격차를 좀 벌렸지 않았을까 이거? 벌렸겠지? 근데 이걸 또 주는 이유는 또 철장이 필요하다는 소리 아닐까? 그지? 철장 필요. 여기네. 여기 백 퍼센트 있다 이번에. 확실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오! 왔어! 왔어! 느낌 왔어! 오! 봐봐. 여기 있을 것 같다니까 뭔가 느낌이. 뭔가 여기서 이 맵에서 그 철장을 깰 수 있는 그런 곡괭이를 줬다는 즉슨 백 퍼센트 철장을 쓰는 그런 열쇠를 그렇게 구하는 그런 적이다 라고 예상했죠 저는. 확실하죠 님들? 어때요? 야, 추리 지렸다 이거. 오, 뭐야 이거? 이번에도 철장 맵인가? 그냥 단지 여기 있어서? 이것 때문에? 근데 이거는 별로 빨리 캐지는 것 같지가 않다. 철장이 너무 단단하네. 음. 아유 진짜. 안 보여 안 보여. 어, 열쇠! 나 열쇠! 좋았어! 아 뭐야 초코, 어, 저 초코칩은. 아 비켜, 비켜 반만. 형 지나가는데. 슬쩍 볼까? 예, 없다. 열쇠. 아 비켜 반만. 오케이. 아 비켜 씨. 몇 층이야 이제? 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입니다 님들. 이 층이에요? 아, 아씨 비켜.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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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뭔가 밖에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 제발. 아 비켜! 거미줄 극혐! 오케이. 뭐야 여기 뭔가 느낌이 싸한데, 느낌이 있는데 여기 뭔가? 뭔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뭐야 이거? 대... 대마? 아 몰라, 나 지금 그런 거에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장돌아. 자 가자. 뭐야! 어! 어 열쇠다! 나이스! 열쇠를 얻었어. 나 진짜 생각 없이 열었는데 브금 바꾸면서. 좋았어. 몇 층이야 이제? 일 층! 일 층! 대망의 일 층이야!
어, 잠깐만. 잠깐만, 일 층 뭐 biome 왜 이래 이거? 일 층이 좀 색다른데? 오, 갑이 좋고. 여기 뭔가 수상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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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바로 찾았다! 오, 열쇠, 열쇠 바로 찾았다. 와, 진짜. 야, 나 운 봐라. 운 완전 좋은데, 진짜 나? 오, 세상에. 오, no. 대단해요. 탈출 성공. 와, 깼어. 이걸. 와, 진짜. 나는 빠른 행동 덕분에 무사히 탈출할 수, 탈출할 수 있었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The end. 와. 와, 나 진짜 신, 심장 너무 쫄깃했어 진짜 방금. 와, 진짜 회로 엄청 많이 쓰셨다 command. 와, 매 진짜. 뭐야 이거. 손도끼, 소방도끼. 아, 여기 다 있네. 어, 이분이 우리 제작자분. 자, 빌딩 온 파이어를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흘 동안 급하게 만든 작품이므로 건축이나 스토리에 신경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방식이 현실적이고도 긴박한 탈출맵을 만들어 보려고 시도해 보았습니다. 즐거운 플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류 수정은 블로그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맵 제작자 훈, 제작자 블로그 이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special thank, 땡, thanks to 운학님, 늘 좋은 command 강좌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예, 운학님의 마치카 카페라고 하네요. 어, 이분이 제작자분이고. 야, 근데 야, 나 진짜 너무 심장 쫄깃쫄깃해가지고 진짜. 어우, 진짜 아직까지 말도 잘 안 나오네. 너무 급해서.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은 빌딩 온 파이어라는 그런 맵을 시청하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하기 전에 내 영상 설명란에 이 맵 다운 경로를 드릴게요. 공간을 카페여가지고. 아무튼 그러면 여기서 끝!